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. 아멘. 예수님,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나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죄 사함을 받았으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주의 피에 능력이 있나이다. 주의 피는 내 인생의 선물이니 사망에 거하던 이 몸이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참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마귀의 포로가 되어 죄 가운데 살았었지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로 죄에서 해방을 받았으니 내 생명은 주의 것입니다. 주의 피에 능력이 있나이다. 주의 피로 죄를 씻고 빛의 옷을 입었으니 사망이 두렵지 않고 어둠이 물러갑니다. 내 죄를 사해 주신 주여, 간절히 구하옵나니 성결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소서. 당당한 신분으로 살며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는 주님을 수종들며 살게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